안녕하세요, 열정모터스 박팀장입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오랜만에 너무 좋아요. <laughs> 자, 준비한 차량 보시게 되면 BMW.
잠깐만, 색깔만 보고 쉐보레인 줄 알았는데 BMW네요?
어디가 쉐보레야. BMW에서 판매한 제 기억이 맞다면 F바디 그리고 G바디라고 이렇게 code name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우리나라 여태까지 판매량 중에 BMW가 가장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우리가 길거리에서 그냥 흔히 보이는 F바디 그 5 시리즈거든요. 이제 그 전에 2010년 그 전 수입차들은 진짜 거의 대부분 색깔이 검은색 아니면 은색이었다고 할 정도로 요즘에는 이제 흰색을 많이 선호하시지만 예전에는 은색깔이 좀 비중이 높으셨다. 아무래도 이제 수입차의 접근성이 좀 이제 젊으신 분들보다는 조금 연세가 살짝 있으신 분들, 40대, 50대 분들이 타시던 차량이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됐는데, 이 차량은 5 시리즈 모델 중에서도 제일 상위 옵션 거의 끝판왕급이에요. 요 친구보다 이제 M550D라는 모델도 있고 M550i 모델인가 그 친구들도 있긴 한데, 그냥 일반적인 스포츠 라인이 아니고 그냥 일반 그냥 5 시리즈 모델에서는 535i가 끝판왕이다.
어,
그때 당시에 딱히 설명드릴 건 없어요. 뭐 맨날 그냥 길거리에서 제일 많이 보이는 5 시리즈다 보니까. 자, 보시게 되면 535i 모델의 기본적인 휠은 이따 장PD님이 한번 찾아서 보여주실 텐데, 바람개비 휠처럼 생겨가지고 조금 그냥 평범했거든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BBS라는 명품 휠이에요. 이제 요거는 정품이고 BBS 휠로 튜닝을 해 놓으셨고, 안쪽에 브레이크 캘리퍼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저기 브렘보 시스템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맨날 뭐 얘기하지만 뭐 측면 부분에 스톤 칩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 차량 또 장점이 또 있어요. 제가 그거는 또 실내에 들어가서 우리 고객님이 소소한 튜닝을 몇 개 해 놓으셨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 거예요. 뒷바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스크래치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 또 자동 트렁크.
네, 요즘에야 전동 트렁크가 웬만해서 그랜저급 이상 국산차도 다 되지만, 요때 당시에는 수입차들은 근본이었어요. 요 전 모델이 E바디라는 모델이었는데, E바디 같은 경우에는 528i 넘어가는 애들부터는 장착이 됐던 걸로 아는데, 우선은 BMW는 조금 전형적인 트렁크 레이아웃이 딱 이래요. 7 시리즈도 이렇고 5 시리즈도 이렇고, 예전에 나왔던 F바디들은 이런 형태를 띄고 있다.
음,
이 차량도 속은 되게 깊죠.
네, 되게 깊네요.
지금도 이제 트렁크 비교할 때 많이 얘기하시는 게 골프백이 몇 개 정도 실리냐. 요거는 제가 봤을 때 한 3개 정도? 자, 뒷좌석 보시게 되면 우선은 공간은 우리나라 차보다는 확실히 적어요. 같은 동급으로 보시게 되면 제네시스라든지 뭐 그랜저 조금 뭐 그렇게 발언을 할 수 있는데, 걔네들 비하면 엄청 좁죠. 그 이유는 안전에 대한 그런 이미지도 있고, 시트 구성이 우리나라 차보다는 조금 더 그런 기능들이 되게 많아요. 이 차는 528i라든지 우리가 흔히 아는 520D보다는 뒷좌석이 좀 작아요. 그 이유는 제가 앞좌석 설명드리면서 한번 얘기해 드릴 건데, 시트 모양이 기존의 5 시리즈, 520D랑 이런 친구들이랑 좀 다른 게, 요게 이제 컴포트 시트라고 그래가지고 BMW 7 시리즈에 들어가는 시트인데, 이 시트 하나만 신차가 기준으로 했을 때 500만 원이 좀 넘어요.
어. 아, 진짜요?
시트 한 좌석당. 요거 엄청 비싼 시트예요. 요게 이제 그 lumbar support라고 해서 옆쪽에 우리가 체형이 큰 사람이랑 작은 사람이랑 다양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옆에 옆구리 그 조절하는 부분부터 해가지고 이 보통 이렇게 등받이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근데 등받이도 왔다 갔다 하는데 이 허리만 또 이렇게 어깨만도 꺾여. 엄청 이거는 되게 기능이 좋다.
오.
요때 당시 친구의 차인데도 불구하고 ghost door closing 잠기는 거 다 탑재가 돼 있어요.
어.
뭐 옛날에 뭐 또 내 차도 됐다 뭐 하시는 분들 있는데 좋은 차 타셔서 부럽습니다. 이제 보시게 되면 전형적인 BMW의 레이아웃이긴 한데 고객님께서 소소한 튜닝을 좀 해 놓으셨어요.
튜닝.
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이 겉에다가 그냥 싸제로 스웨이디 이런 재질로 이렇게 튜닝을 좀 해 놓으셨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확인 결과 조금 들뜨는 부분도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싫으시면 떼시면 그냥 원래 BMW 버스 휠이 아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M 스포츠 휠이거든요. 요때 당시에 버스 휠이라고 좀 호빵만한 거 있었어요. 큰 거, 멋대가리 없는 거.
네.
근데 요건 좀 이쁘장한 걸로 이렇게 M 스포츠 휠로 들어가 있고, ambient light가 이제 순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밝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것도 이제 튜닝을 해 놓으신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순정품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데 이제 색깔이 좀 더 진하다. 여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이제 요거는 터치가 다 안 돼요.
아.
예전 이제 요즘 나오는 BMW 이제 저번에 찍었던 Z4라든지 Z4 이런 거 그런 건 터치가 되는데, 요때는 이제 혁신적인 여기를 한번 보여주세요.
네.
iDrive라고 보이는 요걸로 이제 조절을 하시는 건데, 그때 당시에는 BMW의 혁신적인 그런 거였죠.
음.
와, 이 뭐 요걸로 해서 내 차의 엔진 오일 교환 주기부터 해서 트립 컴퓨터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거를 다 이용하실 수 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아래쪽 옵션 통풍 시트는 없는 모델이 허다했는데 요는 통풍 시트까지 다 되고 조수석 다 되고요.
오.
보시게 되면 에어컨은 지금 틀고 있는데 굉장히 좀 정숙하게 잘 나오죠. 그리고 지금 통풍 시트 이 모터 돌아가는 게, 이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차는 이 등받이에서 그냥 아주 엉덩이 부분하고 아주 그냥 시원한 바람을 쏴줘요. 근데 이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내 열을 빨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시원함의 강도는 당연히 바람을 내 보내주는 게 더 시원한데, 그렇게 돼버리면 건강이 별로 안 좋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런 건강까지 좀 생각하는 그런 브랜드, 역시 멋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 주행거리 수는 조금 다소 많아요. 또 욕먹을 또 키로수인데 25만 4,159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근데 지금 타고 있지만 차가 떨림이 없어. 그리고 여기 타코미터 보면 BMW 저질이거든. 이게 미션이 엄청 GF, ZF 미션이 들어가 있는데, 희한하게 얘네들이 엔진룸 열면 점화 모터가 좀 잘 나가거든요.
어.
점화 모터가 나가면서 요 RPM 게이지가 부르르 떨거나 튕김 현상이 있는데, 얘는 한 5초 정도 찍어봐요.
떨림이 없어 얘가. 25만 킬로 탔는데 떨림이 없고, 그리고 정비 내역서를 다 갖고 있는 게 이 차 매입할 때 고객님이 밸브, 뒷바퀴 서스펜션, 타이어, 엔진 오일은 뭐 솔직히 말해서 좀 심하면 저희가 갈면 되니까 그 미션 오일 그것까지 다 갈았다고 하더라고요.
오.
내가 굉장히 좀 관리를 잘 하신 모델인데 이제 신차 출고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차를 파셨다. 자, 보시게 되면 이제 아까 내가 얘기하려다 깜빡했는데 우리 저번에 Z4 지포 통풍구 이거 잘 나간다고 얘기했고, 요 문양 같은 거 자주 이렇게 지워진다 그랬잖아.
네. 네.
댓글 봤어요? 한 가지만 설명한다 해놓고서 두 가지 설명하는 클래스 뭐 이런 식으로 안 좋게 또 얘기했잖아.
댓글. 아, 네.
지포는 이 잉크 해짐은 없었어요. 그 송풍구만 깨졌는데 이번에 수리 다 해놓은 거 업데이트 해줄 거죠.
어.
간헐적으로 지금 잉크가 여기 지워질랑 말랑 지워질랑 말랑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아.
아예 지워진 것도 있어. 그리고 요 엔진 스타트 버튼이 진짜 제일 많이 지워지는데 요 고객님은 그걸 알고서 요거 튜닝을 해 놓으셨다. 그리고 보시면 요 앞쪽에 이제 전자식 그 변속기, 그리고 요걸 딱 누르면 홀더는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 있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재떨이에요.
변속기. 아, 재떨이가 있네.
네, 옛날에 이제 고급차의 상징이었지. 오토 홀드 기능, 전자식 브레이크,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후진 기어를 한번 넣게 되면 왜 후방만 나오는 것 같지 하는데 한번 더 눌러보면 around view 기능이 돼요.
어.
근데 around view 기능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후방 카메라로 우선 해놨는데, 요거는 이제 보시기 편하신 대로 조절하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가 준비되어 있는데, 아 이거 뭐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카폰 알아?
그게 뭐예요?
휴대폰 시장이 활성화되기 전에는 이 부의 상징이었는데 몰랐대. 여기 AUX 단자 있고 여기 USB 단자가 이렇게 있네요. 특이하게 돼 있네요, USB 단자가. 전형적인 거는 이제 실내는 끝났고 성능 기록부하고 다 보여드릴게요. 자, 엔진룸 열었습니다. 이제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엔진이 워낙 큰 엔진 3000cc 엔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공간감 같은 경우에는 워낙 엄청나고요. 이제 보시면 위에 겉에 이제 rocker arm 커버라든지 누유는 안 보이는데 저희 성능장이 워낙 꼼꼼하기로 유명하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전형적으로 뭐 또 내가 뭐 모든 BMW가 다 그런다 그러면 내 차는 안 그런데 이런 분들이 또 꼭 있잖아요. 중고차 매물 중에서 솔직히 BMW 중에서 아예 누유가 없는 모델을 거의 찾을 수는 있어요.
찾을 순 있죠.
네, 찾을 수는 있는데 조금 힘들다, 조금.
조금 힘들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얘네가 좀 제일 많이 새는 데가 맨 마지막에 있는 오일팬. 오일팬 누유가 좀 심하고 얘네들이 고질병이에요. 그리고 냉각수가 좀 잘 터져요. 그래서 옛날에 막 520D 이런 애들 EGR 밸브 센서 나가가지고 막 불나고 막 잘 가요 여러분 하고 막 그러잖아.
어.
그때 당시가 아니고 지금도 BMW는 오일 관련해서는 이슈가 아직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실린더 헤드 가스켓이랑 실린더 블록에 이제 가로치고 오일 팬 부분인데, 이제 진짜 미세누유예요. 저희 성능장 진짜 너무한 게 손톱만큼 찍혀도 미세누유 찍어버려서 좀 아쉽게 있다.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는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그리고 만약에 이걸 수리를 원하신다 그러시면 고객님이 그냥 사설로 가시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 이 차량 또 뭐 25만짜리 차를 갖고 왔는데 니네 또 이걸 얼마에 갖고 와서 이거 이렇게 파는 거냐 그러실 수도 있는데, 이 차량 지금 전국 최저가예요. 또 전국 최저가라는데 엔카부터 해가지고 딜러분들 뭐 보시는 카 땡땡땡땡 있어요.
어, 어,
그런데 다 비교해 봤어요. 저 오늘 7월 25일 날 지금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 750만 원. 네, 750만 원짜리 535i는 전국 어디를 가도 없습니다.
750만 원.
24만짜리 사고차 하나 있거든요. 이 저기 조수석 쪽 휀다 하나 교환한 거 엔카에 한 대 있어요. 그게 850만 원 올라와 있어요. 근데 색깔이 검은색이야.
어, 음,
그거 감안해주자. 나는 은색깔 상관없다 하시는 우리 좀 젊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조금 30대, 40대, 50대 뭐 이렇게 조금 중장년층 분들은 아주 괜찮다고 볼 수 있는 매물일 것 같아요. 보시면 문 열릴 때도 소리가 다르잖아.
맞아요.
그쵸? 좀 묵직하죠?
좀 묵직해요.
문 열 때 BMW.
뭐였지? 뭔 소리지?
BMW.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할 거고요. 요 차량 굉장히 좋은 차량이니까 언제나 24시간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문자 주시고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